밥상에도 신분이 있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조선시대 양반들은 단순히 먹는 것이 아니라 밥상 위에서 자신들의 계급을 차렸습니다. 그들의 밥상에는 도덕, 체면, 정치력이 담겨 있었죠. 오늘은 양반의 밥상에 얽힌 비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1. 양반의 밥상은 품격의 무대. 조선시대 양반 가문에서는 보통 9첩에서 12첩 반상이 기본이었습니다. 밥, 국, 김치, 나물은 기본이고 전유어전, 포말린 고기, 적꼬치, 어류조림, 어탕, 장아찌, 고기무침 등 반찬의 수가 많아질수록 신분의 위계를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단순한 과시만은 아니었습니다. 양반은 유교적 도덕의 실천자로서 자신들의 음식에도 절제와 격식을 갖춰야 했습니다. 이 음식의 사치, 왜 금지됐나? 조선은 유교적 신분 질서를 바탕으로 한 사회였습니다. 양반, 중인, 상민, 천민으로 나뉘는 신분체계 속에서 양반은 사회의 모범이자 도덕적 리더로 간주됐죠. 따라서 양반에게는 음식에 지나친 사치를 부리지 말라는 규범이 강하게 작용했습니다. 실제로 경국대전에는 음식 위복주거에 있어 신분에 맞는 규정을 따를 것을 명시했고, 특히 혼례나 제사 같은 행사에서는 반찬수나 재료를 지나치게 호화롭게 꾸미지 못하게 했습니다. 이는 사치가 곧 무도라는 유교의 가치관 때문이었죠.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사치는 금지되었지만 격식과 품격은 허용된 과시였기에 밥상 위에는 절제된 화려함이 공존했습니다. 3. 유교적 신분질서란 무엇인가? 유교는 인간 사회의 질서를 가장 중시합니다. 특히 조선 유학자들은 군신유의 부자유친, 부부유별, 장유유서, 부무유신 이 5가지 윤리를 통해 사회를 안정시키려 했죠. 즉, 왕은 신하에게 도덕적이고 아버지는 자식에게 사랑이 있으며 부부는 각자의 역할이 있고 어른은 어린이를 이끌며 친구는 서로 신의를 지켜야 한다는 겁니다. 이런 가치가 가정에서 국가까지 이어지는 통치 원리로 확장되면서 조선의 신분 질서는 도덕적 위계 질서로 정당화됐고 그 신분의식은 식생활 전반에도 깊이 뿌리내렸습니다. 사밥상 위에 깃든 여성의 정치력. 양반가의 밥상 뒤에는 언제나 여성의 손길이 있었습니다. 특히 종갓집의 안주인은 음식 조리, 제사 준비, 손님 접대를 모두 도맡았고 이는 단순한 가사노동이 아닌 가문의 체면을 세우는 정치 행위였습니다. 음식의 정갈함은 집안의 격을, 반찬의 질서는 여인의 교양을, 상차림의 흐름은 그 집안의 품위를 말해주는 것이었죠. 5. 현대인의 밥상에도 계급이 있다. 오늘날 우리는 계급사회에 살고 있지 않지만 밥상 위에서 여전히 자신을 표현합니다. 누군가는 유기농 식단으로, 누군가는 비건 채식으로, 또 누군가는 고급 레스토랑에서의 스테이크와 와인으로.
자신의 가치관과 라이프 스타일을 보여줍니다. 어떤 이의 젓가락은 나무일 수 있고 어떤 이의 젓가락은 티타늄일 수 있죠. 식탁 위의 그 작은 선택들에도 우리는 여전히 나의 정체성을 담고 있는 겁니다. 양반의 밥상은 단순히 먹는 자리가 아니었습니다. 그건 조선의 신분 질서, 여성의 정치력, 교양과 격식이 모두 모인 하나의 무대였죠. 오늘날 우리의 식탁 위에도 그런 의미가 담겨 있진 않을까요? 이처럼 밥상은 늘 우리가 누구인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밥상 하나에도 철학이 담겼던 조선, 그 안에 숨은 이야기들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타임키퍼 채널의 다른 역사 콘텐츠도 함께 즐겨주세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